안녕하세요. 저 이번에 새로 부천에프씨에 입단하게 된 한희훈이라고 합니다. 오늘 지금 사천에서 전지훈련 중인데요. 오늘 일일, 일일 리포터로 지금 이 방 주인인 최병도 선수와 이학민 선수의 사생활을 낱낱이 한번 파헤쳐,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혹시 부천에프씨 팬분들께서 저희 사투리를 좀 못 알아들으실 수도 있는데 지금부터 표준어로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아, 뭐하냐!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노래 꺼, 노래 꺼. 아, 자, 이제 이 방으로 들어왔는데요. 오늘의 손님인 이학민 선수와 최병도 선수의 사생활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이학민 선수와는 제가 대학교 때 같은 방도 좀 쓰고, 같은 방도 좀 쓰고, 진짜 친하게 거의 매일 같이 붙어 다닐 정도로의 친한 선수였는데요. 제가 오늘 한번 낱낱이 한번 과, 과거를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씨방 이야기 해도 돼요?
아씨.
피씨, 그냥 피씨방을 좀 좋아, 좋아하셨거든요.
아,
그래가지고 피씨방에서 오래 좀 뭐 살다시피 했는데 잠 오면은 그 아이스티를 먹다가 얼음을 하나 딱 꺼내가지고 이렇게 눈 비비던 게 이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이렇게 <laughs> 잠 깬다면서 이 눈을 비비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문- 그때 저는 먼저 올라갔거든요. 그거 보고 그래서 제가 문자를 하나 남겼어요. 형 그러다 죽어, 올라와. 그제서야 올라오더라고요.
아, 그, 그 문자를 받았는데, 아, 내가 진짜 이러다가 죽겠구나 싶어가지고 진짜로 올라갔습니다.
어마어마했습니다. 그때.
하면 가지고. 야, 이거 좀 컸는데, 저도 학민에 대해서 하나 얘기하면, 제가 사 학년 때 전국체전 예선을 나갔는데요. 제가 부상으로 게임을 못 뛰었어요. 그래서 밖에서 응원을 하고 있었는데, 졌어요. 관동대한테 졌는데, 그날 학민이가 강사한테 좀 혼을 많이 나더라고요. 네, 학교 돌아와서 갑자기 비가 오는 날이었어요. 눈물에, 아, 눈에, 눈에 눈물이, 눈에 눈물이 조금 고이면서 갑자기 막, 막 축구를, 축구를 신더니 공을 들고 밖으로 나가는 거예요.
아, 싫어요.
비 오는데. 아, 내가 진짜 아끼는 동생인데 쟤 왜 저러나 싶어갖고 밖에 나가는데 혼자서 몸도 안 풀고 그냥 비 오는데 슈팅을 한 몇, 몇십, 몇백 개를 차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밖에서 볼, 조용히 볼을 주워줬단 말이에요. 한 백 개를 차면 팔십 개를 밖으로 차더라고요. 아, 볼 주워주는데 얼마나 힘든지. 아, 저 병도 형, 이런, 이런 애랑 같이 방을 오, 오래 쓰는데, 이, 뭐, 불편하신 점 없으세요?
이런 이런 애랑
아, 일단 <laughs> 여기서 이 팀에 처음 와가지고 친해진 것도 학민이고, 학민이가 좀 조용하고 제가 또 저도 조용하다 보니까 서로 끌렸던 것 같아요. 끌렸던, 끌려가지고 뭐 그냥 방도 자연스럽게 같이 쓰고 시합도 가도 같이 쓰고 뭐 전지훈련 와도 같이 쓰고 그랬는데 이제 써보니까 이제 얌전한 애가 아니, 아니더라고요. 정말 이미지일 뿐이었고, 아, 정말 이런 천방지축은 내가 진짜 저랑 코드가 또 정반대인데 그래도 정말 하는 짓이 귀엽고 또 제, 내가 조용하다 보니까 이렇게 밝은 친구랑 쓰다 보니까 같이 더 성격도 조-, 좋아지는 것 같고 그런 것 같아요. 일단 근데 단점은 이제 내가 다 챙겨야 된다는 거죠. 이제 뭐 운동 시간도 내가 체크해야 되고 빨래도 내가 빨아서 갖다 줘야 되고 뭐
아이, 뭐, 빨아서 갖다 줘요.
그런, 그런 거? 뭐 거의 뭐 가정부 수준?
맞아요, 맞아요. 항상, 항상 일찍 나오는 법이 없어요. 이, 이 선수는. 내가 대학교 다녔지 시간 맞춰 나온 맞췄지 한 오 분 일찍 나오는 선수가 아니었어요. 아, 잠깐. 이학민 선수는 같이 최병도 형, 형과 같이 쓰는데 좀 그래서 같이 쓰는데 좀 불편한 점은 없습니까?
아, 처음에는 좀, 또, 제일 고참이시고 하니까 조금 불편할 줄 알았는데, 불편하더라고요. <laughs> 아니, 장난이고. 근데 좀 불편할 줄 알았는데 진짜 좀 안 불편하지 않아. 편해가지고, 이 지내는데 좀, 뭐라 해야 되지? 제가 선배인 것 같이 조금 지낸 것 같아가지고 전 되게 편했다. 병도 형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병도 형이 자꾸 챙겨주시고, 제가 또 기억력이 없어가지고요. 병도 형이 다 이렇게 체크해주시고 이래가지고 좋았어요. 병도 형이 또 하나 밝히자면 결벽증이 있어가지고요. <laughs> 병도 형이 청소를 다 해주거든요. 되게 좋습니다. 청소도 안 해야 되고 좋아요. 같이 써서.
저랑, 저랑 좀 같이, 아, 저랑 방을 바꾸실 생각은 없으십니까?
어, 병도 형 죽을 수도 있어요. <laughs> 흉이 어마어마한 사람이어가지고
아, 제가 청소를 좀 안 하는 스타일이긴 한데.
진짜 취향으로 가면 병동이 부천에프씨 나갈 수도 있어요. 아, 진짜로.
자, 다음으로는 병도 형에게 질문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지금 부천에프씨에서 유일하게 가족이 있으신 걸로 아는데 지금 멀리 전지훈련을 떠나와서 혹시 가족이 보고 싶지 않은, 않은가요?
딸을 낳고 이제 키우면서 보니까 그렇게 하는 짓이 이쁠 수가 없고 되게 귀엽고 사랑스럽고 뭐 그냥 뭘 해도 다 이뻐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딸바보가 되는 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뭐 딸 보면은 힘들다가도 힘이 정말 생기는 것 같고, 딸이 없었으면, 딸이 아니라 오히려 아들이었으면 제가 이제 지금 제 상황에서는 아들이었으면 서운했을 것 같아요. 지금 만약에 우리 도훈이가 아들이었다면은 지금 이런 행복한 감정을 또 못 느꼈을 것 같아요. 아들이랑 딸이랑은 정말 틀린 것 같아요.
딸바보예요, 딸바보. 핸드폰 보고 씨 웃고 있으면 돈이 보고 있는 거거든요. 돈이 이번에 머리 잘랐는데 귀여워 죽겠어요.
아, 동막, 동막골 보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머리를 왜 그렇게 잘하는?
얼마 전에 돌이었어요. 돈이 맞죠?
네, 돌이 저도 지났죠. 아, 돌, 돌이라고 저도 돌잔치를 하지 않았어요. 이제 좀 그냥 좀 민폐인 것 같아서 돌잔치는 안 했는데 학민이가 어떻게 또 알아가지고 애기 뭐지? 원피스? 원피스를 하나 사다 줬더라고요. 네. 그래서 일단 입혀보진 않았는데 감사하게 생각하고.
숙소에 버려두고 왔어요.
아니, 전, 전지훈련이니까 어떻게 내가 할 수가 없잖아.
선물해줬는데. 그래. 빨리 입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뺀질뺀질 돼도 이런 게, 이런 게 있어요. 뺀질뺀질 돼도 한 번씩 이렇게 한 번씩 잘해야지. 뭐 맨날 못하던데, 그지? <laughs> 사천에 이렇게 일 차 동계 전지훈련 왔는데, 어, 지금 여기서 열심히 훈련하고 있고요. 선수들이 지금 많이 뭐 아픈데도 참고 지금 열심히 훈련하고 있고, 지금 노력을 해놔야지만 시즌 때 우리가 경기를 잘 꾸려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걸 뭐 잘 알아달라는 건 아니지만 뭐 선수들 열심히 하고 있다라는 것만 이렇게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저도 그렇고 여기 있는 선수도 그렇고 다 각자가 자기 맡은 바에서 열심히 최선을 다할 테니까 뭐 응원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는요 너무 힘들어요 지금. <laughs> 너무 힘드니까 이 힘든 만큼 또 시즌 잘 보낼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기대도 많이 되고요. 너무 힘들어요. 살려주세요.
<laughs> 살려주세요.
자, 저는 이번에 처음으로 이제 한국의 팀에 들어와서 이제 한국 선수들과 같이 전지훈련하고 하고 있는데 분위기가 확실히 이 하- 코리아 스타일이 틀리네요. 훨씬 좋고 뭐냐 아주 팀워크도 좋고 선수도 밝고 아주 지금 운동도 열심히 하고 있고 아마 개막전부터 쭉쭉 치고 올라가가지고 뭐냐 그 팬분들께서 이제 시합장에 많이 찾아올 수 있, 있게끔 많이 이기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다 같이 파이팅 한번 할까요?
너 먼저 하세요.
다 같이 해야 됩니다. <laughs> 하나, 둘, 셋!
화이팅!